제가 생각하는 균형은 과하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은 대부분 원하시는 스타일을 갖고 오시는데 자신에게 맞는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클라이언트들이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는 고객님에게 가장 잘 맞는 균형을 지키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샴푸는 그 목적 자체로 세정이 잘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너무 과하게 세정이 돼서 데미지가 간다거나 건조해지는 것은 또 안 좋기 때문에 적절한 샴푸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제일 많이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는 무겁다는 얘기였어요. 질감을 좋게 하려고 유분 함량이 과하게 들어있어서 머리가 떡이 진다거나 기능성을 강조하다가 이것저것 넣다 보니까 무겁지 않았나 싶어요. 아비다선 샴푸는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충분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랑 가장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샴푸 자체가 라이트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어느 누가 사용하더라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